사람을 잡고 이래요. 초대받기 싫어요 나.
아이, 빨리.
이봐요. 아니, 안서영 씨. 왜 이래요? 에? 왜 문을 닫고 그래요? 아, 네, 어우, 더운데. 문은 열었으면 좋겠. 아까 아니, 안서영 씨 왜 이래요?
우리 집이 아무리 더러워도 신발은 벗었으면 좋겠는데?
싫어요. 내 거잖아요.
참나. 누가 뭐래? 아휴, 하여간 말은 더럽게 안 듣지. 발 내놔봐요.
오, 왜 이래요?
뭐가 왜 이래요? 안 벗겠다니까. 어쩔 수 없이 내가 벗겨야지.
싫어, 나야, 노란 거, 억지로 벗기지 마요. 싫어. 싫다고, 벗기 싫다고. 여자가 무슨 이렇게 힘있어. 이러지 마세요. 벗기지 마.
다 됐다. <laughs> 아, 근데 이씨, 덩치가 아깝네. 내가 옷 벗겼어요? 손으로 가슴 왜 가려? 하여간 남자들이란 어? 생각하는 게 그렇지. 변태 같으니라고.
이봐요. 내가 뭘 어쩌다고 비한테요. 아니, 아가씨가 날 강제로 납치했잖아요.
아가씨가 아니라 안서영이라니까?
아유.
이씨.
예?
머리 나빠? 안서영, 안서영!
아, 예. 안서영 씨. 네, 아가씨가 아니라 안서영 씨. 네. 네, 이름이 안서영이지. 안서영.
거기 바닥에 앉을 때 있으면 물건이 많긴 많구나. 아니, 그냥 옆으로 밀어놓고 앉을 수 있는데 앉아요.
이게 저 앉을 데가 없는데.
아이씨, 진짜 까다롭게.
아니, 까다로운 게 아니라.
아, 진짜로.
<laughs> 여기 있네. <laughs> 아하, 잘 있다. <laughs>
커피 줄 테니까.
네? 아니, 밤에 무슨 커피를 <laughs> 마신다. 잘 마시죠. <laughs> 자기 전에 꼭 한 잔씩 내가 마시고 자죠. <laughs> 아유, 뭐 그럼 내가 잘 마시지. <laughs>
기다려요. 달달한 믹스커피 줄 테니까.
이게 사람 사는 집 맞아? 와, 이거 쓰레기장 아니야. 우, 내가 더러워도 이렇게 더러운 집은 처음 본다. 무슨 구렁이 허물 벗듯 입은 옷만 쏙 벗어놓고. 아우, 정말.
드세요.
아, 예. 고마워요.
일단 드시면서 들으세요.
뭘요?
아까 밖에서 얘기하는 것 보니까 이씨 음악 좀 아는 것 같은데 맞아요?
뭐, 아니 뭐 안다기보다는 뭐 그냥 취미로 이렇게 피아노는 좀 치니까.
이야, 이씨 그렇게 안 보이는데 꽤 로맨티스트네.
<laughs> 아니 뭐 로맨티스트까지는 아니지만.
나 좀 도와줘요.
뭐, 네? 뭘요? 뭘 도와달라고? 따가. 뭐지? 아, 또 뭐야? 아니 뭘 도와달라고? 아, 나 이 여자 도와달라는 거 완전 무서운데.
내가 악보를 못 봐. 당최 알 수가 없어. 나 이거 토요일까지 해야 하는데 3일 내내 이 상태라. 그니까 이 씨가 나 좀 도와주라. 네?
<clears throat> 커피 잘 마셨습니다.
아, 좀 그러지 말고.
아이씨.
죽은 사람 소원도 들어준다는데 산 사람 소원도 못 들어주나?
<laughs> 아니 안서영 씨는 살았잖아요?
죽었다 치고, 어? 죽은 귀신이다 생각하고 <laughs> 도와주면 안 돼요?
싫은데요.
나 밤마다 벽 탄다. 어? 나 진짜로 클라이밍 자격증 있는데 보여줘?
이리 앉아봐요. 예. 아, 얼른 앉아보라니까. 아이, 앉으라고. 악보가 여기 있다. <laughs> 어디 가요? 예? 어디 간다는데? 이게 아까 듣다 보니까 이 부분 맞죠? 그래, 여기 맞네. 아, 여기 어렵지. 여긴 그러니까.
짜증 안 낼 거예요?
응? <laughs> 짜증! 나 원래 누구 잘 가르쳐. 걱정도 하지 말아요. 나 믿어.
진짜죠. 나 벽 안 타도 되죠?
땡! 위험하게. 그리고 사실 내가, 에? 참, 응? 내가 내 집에 오면서부터 내가 가르쳐주고 싶었어요.
진짜 악보만 보면 내가 어디 틀렸는지 알아요?
안다니까. 여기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는 더블 샵이에요. 이거는 온음을 하나로 올려야 하는 거예요. 예? 아까부터 그 반음만 올리니까 틀렸던 거지.
아, 그렇구나. 아, 난 또 인쇄가 잘못된 건 줄 알았네. 근데 나도 샵이랑 플랫은 알고 있어요.
알고 있는 사람이 그렇게 틀리나?
뒷사람이. 내가 알고 있다고 했지 완벽하게 이해하고 있다고는 안 했잖아요.
참나. 진정 좀 하고. 어? 자, 여기 마디에 있는 레는 모두 온음으로 해야 돼요. 어? 여기랑 여기.
샵은 여기 앞에만 그려져 있는데? 그것만 해야지 왜 마디에 있는 걸 다 해요?
아니 원래가 그렇게 하는 거예요.
<laughs> 원래가 어딨어 원래가. 이 씨가 그렇게 정했어?
내가 안 그랬거든요. 내가 평소에도 소심하고 우유부단한 거 알고는 있는데 부탁하면 거절도 못하고 남한테 화도 잘 못 내고 항상 이리 끌려가고 저리 끌려가는 게 내 삶인 건 알고 있는데 아무래도 찌질한 내 삶에 혼까지 얹힌 느낌이 든다. 불안해. 그리고 아주 공포스럽고.
필이 고장났나 봐. 소리가 점점 더 이상해지네. 싼 거라 그런가?
침이 한가득 들어가 있는데 그게 소리가 나요?
아, 침 때문이구나. 아이, 난 또 뭐라고. 고장은 아니네.
어휴, 그걸 나한테 뿌리면 어떡해요! 아이, 무슨 침 다 묻었는데.
던져. 옆에 휴지로 닦으면 되는데 무슨 남자가 그렇게 깔끔을 떨어.
이게 깔끔하고 무슨 관계인데요? 에? 아니, 안서영 씨는 왜 잘못하고서는 사과를 안 해요?
내가 일부러 그랬나?
아, 일부러든 아니든.
진짜 이럴 거예요? 나 확 벽 탄다.
타! 벽 타다 떨어져 죽든 내가 창문 닫고 더워서 쪄 죽든 상관없으니까 타던지 말던지 알아서 하라고요.
아이씨, 안 해!
아유, 어마어마.
안 배워! 내가 더럽고 치사해서 안 배워!
더럽고 치사. 이봐요! 안서영 씨! 안서영 씨! 오디오드라마 이웃집 아저씨 이씨는 말캉에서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.